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씀 가운데 쉼을 얻고 새 힘을 얻는 겨자씨 쉼터입니다. 한 알의 겨자씨는 작지만 자라면 큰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깃들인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 말씀처럼 작지만 누군가에게는 생명과 위로가 닿기를 바라며 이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바쁘고 복잡한 하루를 살아가죠. 하지만 그런 하루 속에서도 말씀 앞에 잠시 멈추어서는 시간은 지친 영혼을 소생시키고 다시 나아갈 힘을 얻게 하는 것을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함께하는 작은 믿음의 여정의 기록이 누군가에게는 지친 마음의 위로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하루를 힘차게 열어가는 응원이 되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말씀 묵상, 성경 인물 이야기, 성경 상식, 또 신앙서적 리뷰, 기독교 영화, 예술 작품 속에 묘사된 성경 스토리 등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제가 동행하는 삶을 나누려고 해요. 영상의 내용이나 주제는 시간과 함께 조금씩 변할 수도 있겠지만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보잘것없는 시작처럼 보여도 놀라운 생명력으로 자라고 확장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전해주셨죠. 이 채널도 그런 하늘의 겨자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올리는 작은 영상들이 당신의 마음에 말씀에 뿌리 내리는 씨앗이 되고 때가 되면 평안과 소망이라는 열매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동행해 주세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작은 씨앗을 큰 나무로 키워보실까요?